일정이 따다닥. 아 근데 맞아. 핑맨아, 근데 너 벨소리가 <laughs>
어. 남자라는 체면 때문에 가는 님을 잡지 못하고.
아니 이거거든? <laughs> 아니 나 이거 순간 전화 잘못 건 줄 알았어.
바꾸고 싶었거든? 근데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. 나한테 전화 거는 사람들이.
<laughs>
이거 언제 바꾸고 싶었는 줄 알아?
언제?
옛날에 썸녀가 생겼는데 나한테 전화하면서 기겁을 하는 거야. 벨소리가 왜 그러세요?
<laughs> 으아!
견뎌. 사실 옛날에 힙합으로 썼는데 매니저님이 핑맨님 컬러링 좀 바꿔주시면 안 돼요? 전화 걸자마자 저한테 비치라고 해요.
힙하네.
아! 나왔어.
Hi hi.
Hi?
기다려줘서 고마워.
아니야, 노가리 중이었어. 사나이란 체면 때문에 가느님을 잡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.
맞아. 사나이란 체면 때문에 난.
체면 때문에. 나 어제 악어랑 머싸랑 해서 좀 배웠어.
오.
오, 뭐 배웠어?
그냥 존나 싸우러 갔는데?
교전을 배웠구만.
악어가 존나 쌈딱이라.
<laughs> 나도 어제 꽃핀 언니한테 배웠어.
<laughs> 오케이.
준완.
사출 버튼 자주 눌려도 상관없으면은 교전 위주로만 한번 쭉 가볼까?
좋지?
좋티, 좋티,
좋아. 그러면 이제 곰을 포기하고 짤목 잡는 파트로 가보자.
좋티.
아니야, 곰도 먹자.
곰도
곰도 먹어?
곰 먹다가 깝치면 죽이자.
먹지. 좋티.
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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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맷 현우 갖고 싶다.
어제 배웠어. 현우하는 사람들은 다 정신병자래.
아니 근데 현우 하잖아?
갑자기 머싸가 현우하더니 막 갑자기 욕하면서 이씨발 새끼 이씨발 막 이러고 있던데.
갑자기 화가 나 사람이. 어. 아니 이제 사람이 그렇게 돼 진짜. 아니 내 눈앞에서 얼쩡대잖아.
널쩡대면 막 못 참는데 현우는. Let's go.
참을 수 없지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그럼 우리 팀에 정병 둘 있네.
좋았다.
좋다.
참을 수 없어.
꿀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군요.
여긴 탄산수 나와요.
탄산수.
곰 먹자.
곰 먹자.
곰 먹자.
안돼. 너에게 닿기를. 안돼.
<laughs> 맛있던.
맛있다. <laughs> 어? 고주가 let's go, 고주가 let's go.
왔다.
어? 죽이자. 우리 곰 다 잡아서 지금 만나는 애 다 죽일 수 있어.
내 빠져서 추노 안 해도 될 듯?
그럼 여기 고주가 아래.
Let's go.
우주가 레고 레고.
동물 다 잡혀 있는 거 보니까 없을 수도 있겠다.
방금 잡은 것 같기도 하고.
없겠다.
잡고 우리 쪽으로 온 건가?
그런 듯?
어?
와, 뭉쳐 뭉쳐 뭉쳐.
하고 있어.
한 명 컷?
나 다운, 나 다운. 둘 남았어.
이거 금방 잡을 수 있어. 얘 잘못 썼다, 스킬.
나이스.
안녕하세요.
하나 더야!
한 팀 왔다.
도망가! 예, 도망가, 짜이야! 왼쪽으로 빠져.
아! 안 돼! 아쉽다.
까비.
이바다. 죽이고 싶다.
이바를 부를 땐 이바. 미안.
어크크.
키키키키.
키키.
너무 재밌다.
<laughs>
사이코패스다.
얘가 내 앞길을 막잖아. <laughs> 얘가 내 앞길을 막아버리잖아.
<laughs> 못 참지, 못 참지.
템내나.
나이스.
<laughs>
어, 사람, 사람.
왜 안 가니? 얘들아, 여기 싸울래?
응.
발라버려. 아이야.
나 있다.
우리는 여기 무사 내려가야 돼요. 그러면 일단 우린 곰부터 먹고 내려와서 다 먹자. 일단 여기 사람이 있거든? 곰 다 닦으면은 우리가 이길 듯? 말 안 돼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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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말 안 돼.
어디지?
여기 위 아니야?
저기로 가야 돼. 근데 우리 죽어.
아이고. <laughs>
괜찮아.
부활하면 돼.
그럼 부어려면 돼.
부활하면 돼. 들게.
이렇게.
아래 사람 보이지? 싸워도 될 듯?
어, 어.
위에서 온다.
여기. 아, 좀 천천히 할걸. 나이스 궁! 너무 잘했다.
예. 카이트 갈렸다. 카이트 갈렸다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 하나.
얘 잡자. 쟤 잡자. 여기 죽여버려. 알아버려, 얘네.
갈아버려. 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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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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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위로 와, 위로. 이거 지금 갈렸다. 지금 갈렸다.
응.
빠져, 빠져.
딜러.
어떻게든, 어떻게든.
아, 빠져?
도망가, 도망가, 그냥. 쭉, 쭉쭉 빠져.
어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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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우리 상태가 안 좋아서.
나 못 빠짐.
아이고.
어, 살려줄게. 돈 있어.
바로 여기 달리자. 여기 핑맨이 바로 살리고.
응.
온다, 온다, 온다. 이쪽, 빽빽빽빽빽. 빽. 바로 런. 싸울까 한번 보자. 상대 우리 훨씬 세거든? 이바만 물면 우리가 다 사지분할 시켜줄 수 있어. 이거 황금상자 열려갈 거거든?
응.
가자. 이거. 가자, 가자, 가자.
오케이.
야, 원딜부터. 원딜, 원딜. 나이스. 얘 잡으면 좋긴 해. 내가 얘 묶고 있을게.
나 이거 얘.
죽여, 죽여, 죽여. 묶고 있어.
나 놓음.
응.
아, 누웠다, 나도. 아, 궁 쓸걸.
아이고, 누웠어? 아.
어. 한 명 녹였는데 쟤
아.
음.
원딜이라서 계속 프리 딜 넣었어.
까비, 까비.
내가 궁을 썼어야 됐었는데 내가 궁 있는 줄 몰랐다.
까비오.
나비, 아, 근데 너 잘 싸웠다.
나비. 아쉽다. 트럭팀이었네?
와, 19 뭐야, 19. 이제 다들 강해졌으니 나도 딜러를 살짝, 팀원들의 고열을 살짝. 벌써 싸우고 있네. 너무 무섭다, 여기. 얘들아, 나 죽어버릴 것만 같아.
너도 그랬잖아. 너도 이바 그렇게 괴롭혔잖아. 네가 현우일 때 말이야.
견뎌.
기억나지 않는 거야?
김치만. 아! 소방서의 그녀다!
<laughs>
아!
룩 하나 더 있네.
넌 뒤졌다.
바로 그거야. 먼저 죽여버려.
정신병자처럼 해야겠어. 보이면 다 때려.
얘 뭐야?
뭐야? 뭐야, 이거?
잡았다.
야호! 대갈라!
대갈라! 아, 노마이.
3초. 바로 그냥 요거.
잘못 갔다, 나.
나이스.
됐어. 자, 천천히 poking.
응?
이거 갈아버리자. 핑맨아. 다들 돌아와. 내가 poking 해줄 테니까 이거 얘 갈아버려.
응. 갈았어.
그리고 짜이는 앉아서 쉬고. 핑맨이랑 나랑 둘이서 여기 마킹 해주면 될 듯?
나 됐어.
응, 가자, 가자, 가자. 얘들아, 우리 파랑색 올라가야 돼. 파랑색. 파랑색 어딨냐, 근데. 아니면 쟤네들 빨리 죽여야 돼. 아이고! 아, 우리 잘 싸웠는데. 아, 내 시간 계산을 생각을 못하고 있네. 아까 <laughs> 똑같이 죽었는데. <laughs>
눈물 젖은 빵 있네. 많이 슬펐나 보다.
누가 이렇게 눈물을 흘렸을까?
<laughs>
사람, 사람. 얘 혼잔데?
나 템 안 만들었는데 만들지 말까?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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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.
아니야, 아니야. 안 싸울게, 안 싸울게.
됐어.
나이스. 이러면 좀 각 좀 볼까? 쟤 템 만들었거든?
템 만든다, 템 만든다.
나이스. 야, 다 녹는다. 바로 이거거든.
쟤 와야 돼, 어차피.
이러면 또 양궁장 가가지고 로크 템 뽑고.
양궁장에서 느낌표 떴어.
이러면 한타각 한번 봐보자.
오케이.
살렸네, 하나.
또 죽이자.
<laughs>
<laughs> 배갈라 해.
근데 3개 이상 들고 있지 않으면.
멈췄다 이거 얘들아, 멈췄다 이거.
아, 이게 먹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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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저 잡고 있는 거거든? 어디지?
아, 까비, 까비. 지금 피 빠졌을 때 싸워야 돼.
아이템 우리가 먹었어.
나이스. 이거 피 빠졌을 때 싸우자. 들어가야 돼, 그냥.
됐어.
됐어, 나가자. 나이스. 이거 1등이다.
쟤네 둘이 싸우게 할까?
그래? 쟤네 둘이 싸우게 하고 우리 이거 먹자. <laughs> 뭐야? 싸우게 하려 했는데. 아이, 뭐야, 이거. <laughs> 자식. <laughs>
뭐야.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! 좋았다.
나 이니시 조금 자부심 가져도 될지도.
잘해, 잘해.
너무 잘했다.
우리 템 세팅 봐. 못 차버렸다.
<laughs> 풀템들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